닥쳐 이 병신 새끼야. 개새끼 그때 죽였어야 하는데.
자, 멍멍 꿀꿀 개돼지기법. 자, 비트코인, 비트코인 양봉이 무조건 나옵니다. 무조건. 예? 무조건. 안 나오면, 안 나오면 제가 빤스 벗고 춤추겠습니다. 예? 오케이? 자, 일단 이거 보시면, 자, 이십 시간 전이죠. 오후 여덟 시 사십 분, 어저께 여덟 시 사십 분에 밖에서도 이렇게 브리핑 해드렸죠. 자, 이 구간, 이 구간을 미리 잡아드렸어요. 이 끝 지점을, 예? 이 에이비 구간, divergence 걸리는 구간을 미리 잡아드렸다고. 자, 뭐라고 했는지 보세요. 자, 저는 일단 오늘 현재까지는 일봉에서 무조건 양봉 띄운다는 마인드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예? 자, 제가 무조건이라고 하면, 자, 확률이 몇 퍼센트죠? 무조건이라고 하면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다. 예? 자, 무, 무조건, 무조건이라고 하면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다. 예? 그리고 무, 어, 무직권, 무직권이라고 하면 확률이 구십 퍼센트다. 오케이? 자, 무조건이라고 하면 그냥 무조건이에요. 양봉 나온다고 했죠? 예. 항상 신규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려야 하는데 육공사이공 위에서는 계속해서 롱을 시도하는 것이 오늘 메인 단기 시나리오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예. 어떻게 했을까요? 아, 어떻게, 뭐 어떻게 됩니까? 맨날 다 제 말대로 되잖아요. 예? 보세요. 그냥 무조건 양봉 나온다고 했죠. 무조건. 예? 무조건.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안타깝게도 빤스 벗고 춤은 다음 기회에, 예? 틀리면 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조건 양봉이 나왔죠. 오케이? 자, 이거 보시면 제가 여기 오육육사공 잡아드렸죠. 그쵸? 쫙 올랐죠? 눌림 줄 때 또 여기 눌림을 정확하게 잡아내서 정확하게 또 양봉 띄어냈죠. 그쵸? 자, 이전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했죠? 자, 오육육사공 이거 다 미리 잡은 거죠. 다, 다 미리 잡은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거다. 이게 이렇게 갈지 여기까지 갈지 그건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서 잘 올라가고 있죠. 그쵸? 그래서 그냥 거의 그냥 높은 확률로 제 말이 다 맞아요. 예? 그냥 무조건 수익입니다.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아니, 이걸 다시 보시면 여러분, 자, 이거 다시 보세요. 자, 이 에이비 이 상승 divergence 걸리는 구간을 미리 잡아냈죠. 그 다음에 또 대응, 또 혹시라도 이 divergence 걸리는 구간을 못 잡았을 분들을 위해서 또 뭐라고 했죠? 자, 오후 열한 시 브리핑 에이비 상승 dive 구간. 예? 자, 근데 보세요. 여기 못 잡은 분들을 위해서 뭐라고 했죠? 이 번 봉이 아래처럼 잡아먹으면 양봉 나오면 상승의 포인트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거 어떻게 했을까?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비트코인 육십 분 봉이에요? 어떻게 했을까요? 자, 잘 보세요. 비트코인 육십 분 봉. 자, 이 에이비 구간, 이 끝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렸고, 자, 여기서 혹시라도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예? 자, 여기서, 자, 이거 이 봉 끝나고 나서 이제 시작됐을 때 제가 이제 이거 이렇게 잡아먹으면, 자, 잡아먹으면 상승의 포인트라고 했죠? 예. 어떻게 했을까요? 아, 어떻게, 뭐, 어떻게 다, 다 대마도 되겠지 또. 예? 보세요. 자, 보세요. 양봉으로 딱 잡아먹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보세요. 뭐야? 어씨, 무서워. 어씨, 소름 돋아. 어씨, 뭐야? 뭐야 이게? 어, 뭐야? 팍, 팍, 그냥 씨, 팍. 예? 여기 끝지점을 못 잡아. 그냥, 그냥 이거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냥 무조건 수익이지. 이 끝지점 잡아드렸고, 여기, 여기, 여기서 양봉 나온다. 그리고 나오면 쫙! 너무 쉽죠? 돈 벌기가 이렇게 쉬워요. 에? 자, 마지막으로 이것도 보시면, 자, 어저께 알트코인도 제가 뭐라고 했죠? 자, 보세요. 말씀드린 대로 오늘 중요한 날이라서 조합이 맞아 떨어지면 알트 반등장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현물러들 알트 쇼핑할 목록 시간 나면 둘러보라고 했죠. 그쵸? 어저께 그냥 모든 알트코인들 다 반등했어요. 다 빨간불이었어요. 그쵸? 자, 이에 맞춰서 추천드렸던 게 뭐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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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알트 저점 종목 소개, 바로 옥션입니다. 옥션. 옥션 어떻게 했을까요? 옥션도 볼 거고, 자, 우마, 엑스브이지, 피플 이거 다 개떡상했죠 어저께. 예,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자, 이거 보시면, 저 어저께 보세요. 어저께 옥션 탑쓰리 종목이죠. 예, 피플 여기 있고 엑스브이지 개지려버리죠. 예, 지금 옥션 계속 지금 잘 오르고 있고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예? 자, 그럼 앞으로 비트코인 어떻게 될 건가? 여기서 어떻게 될 건가? 예, 저도 모릅니다. 저 어떻게 알아요? 예? 이미 개꿀 여기 잡아드렸고 여기 잡아드렸으니까 개꿀 수익 파티라서 금요일 빵댕이나 흔들어 가십시오. 예? 이거 그럼 이제 바퀴벌레 선생님들이 이럽니다. 이 새끼 그냥 지금 몇 분 동안, 예? 해제만 하고, 해제가 아니라 복귀 방송이야. 복귀 방송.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 이 바퀴벌레 선생님들아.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거보다, 예? 복귀하는 게 훨씬 어떻게 움직였는지 다 내 말대로 움직였으니까 그걸 복귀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요. 예? 왜 여기서 반등 나왔는지, 왜 얘는 여기서 반등 무조건 양봉을 받는지 그걸 복귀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요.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 그게 뭐가 중요해. 중요하겠지 물론. 예? 그럼 따봉 따봉 많이 눌러주면 제가 커뮤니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그냥 어차피 개꿀 수익 파티니까 그냥 빵이나 흔들러 가라고요. 예? 주말도 즐기시라고요. 돈 좀 그만 벌. 어차피 숨만 쉬고 있어도 돈이 벌리잖아. 지금 여기 잡아드렸고 여기 잡아드렸으니까. 예? 그래요 안 그래요? 오케이? 끝.